여러분, 혹시 껍질이 파랗거나 청록색을 띠는 신기한 달걀 보신 적 있나요? 바로 그게 오늘의 주인공, 청란입니다. 껍데기가 살짝 푸른빛을 띠고 있어서 그냥 달걀보다 더 신기하게 보이죠. 청란이란 무엇일까? 왜 껍질이 파랄까? 청란은 말 그대로 파란 껍데기를 가진 달걀이에요. 청란은 청계라고 불리는 특수 품종의 닭이 낳는 알입니다. 겉껍질만 파란 게 아니라 안쪽 껍질까지 은은하게 푸른빛을 띱니다. 그래서 서양에서는 블루 에그, 한국에서는 그냥 청란이라고 불러요. 우리나라에서도 요즘은 일부 농가에서 친환경 닭을 사육하면서 청란을 키우고 있죠. 보통 달걀은 흰색 아니면 갈색이잖아요. 근데 청란은 껍데기 색이 옅은 하늘색이나 푸른빛을 띠니까 눈으로 보기에도 참 고급스럽고 뭔가 보약 달걀 같다는 느낌을 줍니다. 많은 분들이 껍데기만 특이한 거 아냐? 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영양성분에서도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불포화 지방산, 루테인, 항산화 비타민이 조금 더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죠. 청란이 우리 몸에 좋은 이유. 여러분, 청란이 왜 특별하다고 하는 걸까요? 바로 영양성분 때문입니다. 일반 달걀과 비교했을 때 차이가 몇 가지 있거든요. 아미노산. 청란은 특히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트립토판이 바로 우리 뇌에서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으로 변해요. 그래서 기분을 안정시켜주고 저녁에 잘 때 멜라토닌으로 변해서 숙면을 돕습니다. 요즘 잠이 안 와서 뒤척인다 하시는 분들, 청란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비타민과 미네랄. 비타민 D, 비타민 E, 칼슘, 철분, 이런 게 골고루 들어있습니다. 뼈 건강, 면역력 강화, 빈혈 예방까지. 콜레스테롤. 일반 달걀보다 콜레스테롤 함량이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그래서 고혈압, 동맥경화 걱정 있으신 분들도 비교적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죠. 특히 오십, 육십 대 시니어분들께 중요한 효능은 바로 혈관 건강, 골다공증 예방, 눈 건강 보호, 숙면과 스트레스 완화, 청란이 도움되는 질환. 청란에 들어있는 성분들을 정리하면 이런 건강 효과가 있습니다. 일. 혈관 건강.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고 콜레스테롤이 낮아서 혈압을 안정시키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 좋아요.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 예방에 도움을 주어요. 이. 신경 안정과 숙면. 트립토판 덕분에 불안감 완화, 수면의 질 개선. 요즘 잠이 자주 깨시는 분, 청란 한 알이 도움될 수 있어요. 삼. 면역력 강화. 다양한 비타민과 아미노산이 몸을 튼튼하게 환절기 감기, 바이러스 감염을 예방해요. 사. 빈혈 예방. 철분이 풍부해서 피를 만드는 데 도움. 특히 여성분들에게 효과적이에요. 오. 뼈 건강. 칼슘과 비타민 D로 골다공증 예방. 오십 대 이후 필수 조합이죠.
청란, 이렇게 드시면 좋아요. 청란은 일반 달걀처럼 조리해 먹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먹느냐가 건강 효과를 크게 좌우하죠. 삶아 먹기. 삶아서 드시면 가장 담백하고 영양 손실이 적어요. 간단한 아침 대용으로 최고. 프라이. 기름 살짝 두르고 반숙보다는 완숙으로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달걀찜, 달걀탕. 부드럽게 먹을 수 있어서 소화력 떨어진 분들께 딱입니다. 샐러드. 삶은 청란을 잘라서 올리면 맛도 좋고 포만감도 있어요. 섭취할 때 주의할 점. 몸에 좋다고 너무 많이 먹으면 탈이 납니다. 하루 한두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과다 섭취 시 콜레스테롤 증가 가능. 생으로 먹거나 반숙으로 먹으면 살모넬라균 위험이 있으니 꼭 완전히 익혀서 드세요. 신선한 청란인지 확인하시고 냉장 보관은 필수예요. 청란은 단순히 껍질 색깔만 특별한 게 아닙니다. 특히 불면증, 혈압 걱정, 뼈 약화, 시력 저하가 걱정되는 오십, 육십 대 시니어 세대에게 정말 잘 맞는 식품이죠. 여러분, 오늘 저녁 반찬 고민되시죠? 청란 프라이 한번 올려보세요. 몸이 훨씬 가볍고 밤에도 꿀잠 주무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어떤 건강식품이 궁금하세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영상을 즐겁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꾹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은 석류에 관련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려요.